Left cheek, right cheek, left cheek, right cheek.
안녕하세요. 쌀가게하고 농사도 짓고 있는 지구 식량대책위원장 윤희장입니다. 다용도 전기밴, 마사다 전기밴, 이티 전기밴은요, 전기자동차 구입지원 보조금이 일 등이에요. 지도 제일 년 밥벌이보다 많은 구입지원 보조금하고요, 정부 추가 지원금, 부가세, 세액공제까지 받아서 경차 가격으로 구입하시오. 다용도 전기밴은요, 하늘에서 뺑뺑이 도는 드론처럼 중국이 세계 일 등이에요. 일 등. 이 전기밴은 중국 외에 국내 완성차, 일본, 유럽 완성차 업체들이 아직 양산되는 차가 없어요. 그래서 중국이 전기밴은 세계 일 등이에요. 일 등. 전기차 생산원가 약 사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전기차 심장은 배터리예요. 네이버 등 자료를 참고해 보시면 세계 전기차 배터리의 팔십 퍼센트대가 중국 배터리예요. 이 배터리를 며칠 전 나온 뉴스를 보면 중국이 이 배터리 점유율을 보면 깜짝 놀래요.
리튬뿐 아니라 이차전지 핵심 소재인 황산 코발트와 탄산 망간, 흑연도 중국 의존도가 심각한 건 마찬가지입니다.
세계 십 대 글로벌 전기차 배터리 회사 열 회사 중에 일곱 개가 중국 회사예요. 중국은요, 배터리 원자재인 리튬, 니켈들, 광물들을 가지고 있어요. 국내 이차전지 배터리 가공 회사들도요, 중국 원자재 수입 의존도가 요소수 대란 때처럼 높아서 남미 등 다각화한다는데 물류 비용 감안하면 중국 외에는 만만치가 않죠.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면요, 이 마사다 전기밴 배터리는 중국 꼬시안 배터리인데요. 폭스바겐 회사 아시죠? 이 폭스바겐이 꼬시안 전기차 배터리 회사 대주주예요. 지분 이십육 퍼센트를 가지고 있슈. 이 폭스바겐이요, 이천삼십 년도까지 기가급 전기차 배터리 공장을 세계 여섯 곳에 만든다는데요. 이 최종 파트너 후보가 스웨덴 노스볼트사, 그리고 이티 전기밴 들어가는 씨에이티엘 배터리 회사, 그리고 폭스바겐이 대주주로 있는 꼬시안 배터리 회사인데 아무래도 꼬시안 쪽에 파트너사가 될 가능성이 높겠지요.
이렇듯 여러 완성차 제조업체와 이 중국 전기차 배터리 회사 간의 파트너 영향력은 이 중국 전기차 배터리가 세계 짱인 이유예요. 짱. 대한민국 전기 시내버스 절반은 이미 중국이에요. 이 같은 가격이어도 국내 전기 시내버스보다 운행거리가 긴 중국 배터리를 선호해서 운수회사들은 중국산 전기 시내버스 구입을 증차하고 있슈. 짱깨차 짱깨차 하던 동상들도 경무기 타다 지차 타보더니 올해 다들 전기밴으로 구입한다고 그래요. 전기밴은요, 지들 일 년 밥벌이만큼 구입지원 보조금이 많고요. 이 경차 가격대로 다용도 활용성 뛰어나죠. 완성도보다 이 경차 가격대에 대중교통 이용료보다 저렴한 전기 충전료, 이 상품성은 요점이 이 가성비예요. 가성비. 소비자 가격보다요 보조금이 많은 차 바슈 전기밴이에요. 지는요 전기밴을 세핑을 뽑았는데 만족해요. 전기밴은 삼 단 변신카예요. 읍내 나갈 때는 자가용이고요. 막걸리 한 잔 마시고 야전 침대 놓고 자면 캠핑카예요. 농자재들 옮길 때는 화물차고요. 경운기 몰고 다니는 동상들이 자꾸 탈겨울이셔 걱정이에요. 지가요 소개할 사람이 있는데 고생 겁나 많이 한 사람이에요. 같이 만나러 가실게요. 부장님 나오세요. 안녕하세요. 사반세기 자동차 영업 아우토컴퍼니 윤 부장입니다. 조금 전 윤 이장님께서 이 마사다 전기밴, 이티 전기밴, 전기밴 차량을 삼 단 변신카라는 재미있는 표현을 해주셨는데요. 이 다용도 전기밴 차량들, 경기가 침체되는 시기에는 전기 화물, 전기밴 차량들이 문의가 많아집니다.
뭐? 구독과 좋아요?